좋은아침. 와, 햇살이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. 햇볕 많이 쬐라고. 아유, 요 이쁜 애들을, 와, 포인세티아 같이 예쁩니다. 와, 어제 한 3일 동안 오늘 아침까지 완전 겨울인 줄 알았답니다. 너무 추워서 껴 입었는데 이제 따뜻하네. 아, 정말 너들도 깜짝 놀랐겠지? 아니, 얘네들은 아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얘네들은 가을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어제 이 찢어진 가지로 이렇게 만들고 또 이렇게 만들고, 와, 이렇게. 아이고 귀여워. 이렇게 또 요 밑에도 꽂아주고. 자, 컨테이너가 바짝 말라야 하얀 칠을 한답니다. 오늘 이 햇볕이면 바짝 마르겠습니다. 요 데크는 데크보다 기둥을 먼저 박아서 2층을 올릴 준비를 하고 데크를 까는데, 아, 명절에 이제 꽃대 시간이 좀 되니까 꽃대 작업이 아주 빨리 될 것 같습니다. 와, 도배는 월요일 하고, 아우, 정말 이쁘다. 아유, 아유, 새순이 또 저렇게 좀 말려서 나오는 것 좀 봐. 아유, 이뻐라. 아이고, 아이고, 머리가 세 개야. 안녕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저 키 큰 애들 좀 봐. 아, 정말 이쁘다. 그리고 또, 아이고, 아유, 또 꽃이 폈네. 아유, 귀여워라. 세상에나, 세상에나. 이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몸집이 한 엄청나게 줄었네. 그래도 이뻐. 아유, 그래도 너는 참 튼튼하고 이쁘구나. 좋다. 아유, 땅으로 막 기어가겠네.
아, 이 귀뚜라미 소리가 아휴, 좋다. 가을 같은 느낌. 어머나, 어머나, 너들은 정말 항상 그대로네. 아, 그래서 식물이 참 좋은가 봐. 너들은 그대로네. 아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이쁘기만 이쁘고. 아유, 정말. 아, 좋다. 허브 냄새. 어머, 사과가 뚝뚝 떨어집니다. 아유, 세상에나. 가을이 성큼성큼 온 것 같네, 사과나무에는. 구절초를 한 겹만 그릴 게 아니라 한 겹 그려서는 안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요런 거, 이런 식으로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저렇게 멋진 모시를 한 방에 저러면 안 되지. 뭐 이런 식으로 겹으로. 노란색이 없으니까 오늘은 노란색 국화로 잘 해서 세본을 만들어야 보고 그리는 사람들이 예쁜 그림 그릴 수 있게. 어머나, 참 좋아. 나도 그려보겠습니다. 어머, 내가 너무 많이 노란 것 같아. 그지? 국화도 하나 못 그리면서 모란도 하나 못 그리면서, 진짜 도대체 뭘 한 거지 여태 싶네요. 오늘도 멋진 날.